오랜만에 틱톡으로 한번 시작해볼까? 옷겜 챌린지래. 어? 잠깐만, 이게 나라고? 야, AI야, 술 먹었니?
해돋이 브이로그 한번 가보자.
술 먹었어? 아?
도가니가 다 나갔어. 아, 개고생 브이로그. 지금 몇 시야? 아, 9시 10분? 지금 들어왔어. 9시 50분이네. 아, 하이트. 오늘의 브이로그 한번 가보자. 아, 존나 도가니 아파. 도가니 탄 거지? 아,
해돋이 보러 가려고. 아, 졸려. 일찍 가야 돼. 지금 몇 시야? 5시, 5시 40분, 45분? 뭐라는 거야, 병신. 잠이 더 깨네. 하여튼 해돋이 보러 가보자.
새벽이라서 그런가 차가 한 개도 없네. 아, 이따 보자, 해돋이로. 아.
핫팩도 나눠주시고.
아, 영상 감사합니다. 아, 같이 일하는 여사님 20분이면 올라온다며. 아,
반도 안 왔는데 20분이 지났어요, 여사님. 에? 해자가 낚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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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였어.
아직도 멀었어. 아, 같이 일하는 여사님, 아, 20분이면 된다며. 20분이면. 스트레스 하실 거야, 스트레스 봐. 아, 바카스는 왜 갖고 온 거야? 올라가서 사람들한테 좀 주려고. 아, 20분 걸리네. 여사님. 말도 안 나오네. 아, 20분 걸리네. 아, 결코 산을 우습게 본 게 아니야. 분명히 여사님이 20분이면 그냥 평지길. 콧물. 다 왔어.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중간에 포기할까 싶었는데 온 김에 해야지. 잠깐만, 다시 올게. 와, 사람 엄청 많다, 진짜.
정상 등반 완료.
녹화 버튼 안 누르고 바카스 다 나눠줬어, 다 바카스. 녹화 버튼 안 눌렀어.
갑자기 국가가 나온다고. 우리는 국가 민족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. 맞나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. 새 인사도 좀 나누고.
카메라도 휴대폰 카메라고 나무에 가려서 해 뜨는 게 안 보여. 카메라로. 사진 촬영 장소로 이동 중.
아, view 좋다.
산 정상에서 야호 대신 야호를 외치는 해자씨. 그냥 내려갈 순 없지. 삐끼삐끼 한번 갈겨주고.
온무리도 한번 갈겨주고. 하.
그럼 다들 최대한 안녕.
찍어봤어.
새해 복 많이 받아라. 국회 영상. 해돋이를 보러 왔는데 해가 카메라에 잘 안 찍혀 슬픈 해자씨. 아, 어머, 이제야 해가 잘 보이네. 아, 저 해 참 이쁘다. 어, 우루사도 왔네. 우루사, 저 해 이쁘지 않아?
자지.
잠깐만. 그래, 우루사, 자야지. 어, 잠 자야지. 그치, 그치. 하여튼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!